안녕하세요. 가락동수산시장 활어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새벽에는 집에서 편하게 주무시고 오후에 활어 구경 나오세요. 평일 주말 오후에도 새벽시장 활어 도매 가격으로 회를 드실 수 있도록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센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나오셨어요. 비가 오는데 나오셨네요.
예, 예. 오늘 비가 오는 월요일 한번 어, 활어 가격이 어떤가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예. 예, 삼 일간 계속 비가 오네.
아, 예, 예.
예.
장마비도 아닌데요. 네.
예, 예.
자, 이곳은 광어 자연산 같아요.
예, 자연산인데요.
네네.
자, 이렇게 큰 자연산이 있어요.
오, 좋습니다. 사이즈. 한 오 킬로그램 나갈려나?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겠네요.
오, 좋습니다.
오.
<laughs>
아, 사 킬로그램 육백 나오네요.
사 킬로그램 육백. 어유, 사이즈 좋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이런 것은 이제.
요 자연산은 약간 저기 숙성해서 먹어도 좋아요.
예. 그래야지 맛있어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런 것은 이제 오늘 큰 것은 키로에 이만 원인데요.
예. 이만 원.
이렇게 중짜 이런 것은 그 다음 밑에 한 개는 만 칠천 원.
네. 네. 만 칠천 원.
어, 만 칠.
어, 어우, 좋네. 그런 것도 한, 어, 한 가족 드시긴 딱 좋네.
예. 그럼요. 한 여섯, 여섯 사람 먹기는 참 좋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예.
자, 그리고 요거는 도미.
요거는 이제 일본산이고, 요거는 이제 봄에 자연산이 많이 들어요.
네. 일본산. 네. 예. 아, 예, 예.
예, 자연산. 자연산 이런 것은 이제 키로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자연산.
예, 예.
그리고 저기 일산은,
일산은 이제 좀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사실.
어,
만 칠천 원까지 나가야 돼요.
만 칠천 원.
예, 예.
네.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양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사람마다 입이 다르니까 이제 그때그때, 예, 예, 계절에 따라서 음식이 다르기 때문에 계절을 잘 타서 잡수면은 자연산이 그래도 맛있다고 봐야죠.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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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그거는 다 취향이니까요.
예.
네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자, 이거 숭어는
숭어 오늘 키로에 칠천 원.
칠천 원.
좀 떨어졌네요.
어, 가격 좋네. 칠천 원.
가격 좋고 떨어지고.
예. 예, 예.
예, 예. 파란 것은 보리숭어. 어, 어.
아. 자, 그리고 도다리.
도다리 오늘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어, 그래요?
예, 예.
좀 떨어졌어.
예준아, 광어.
도다리는 이런 것은 오늘 키로에 이렇게 큰 것은 만 오천 원.
예. 만 오천 원.
예.
어, 도다리가 이렇게 커요?
예, 큰 것도 있어요. 만 오천 원.
오, 이야, 네.
요 작은 것은 만 원.
만 원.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많이 떨어졌네.
예, 많이 떨어졌어요.
어.
오늘 시세가 오늘 시세.
오늘 시세가.
어.
네네. 자, 농어.
농어도 오늘 이제 키로에 만 오천 원. 자연산.
자연산 점농어네, 점농어.
예. 예, 점농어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 얼마라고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네.
예, 점 있는 것은 농어가 최고로 맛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아, 그래요.
점 있는 것이 아주 맛있는 저 농어예요.
네. 네네. 자, 그리고 요거는 양식이네.
양식. 양식 여전하게 이만 원.
네. 네. 작은 거 이만 원, 이 킬로그램 이상 이만 오천 원.
예?
네네.
네, 그렇죠.
똑같네. 네.
예, 언제나 똑같아요.
네네. 그날 그날 뭐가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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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네, 예. 뭐, 선어. 예.
천 원, 요거, 예, 키로에, 어, 이런 이제 자연산 죽은 거.
네. 이런 것, 네. 네네.
키로에 칠, 팔천도 하고, 어,
칠, 팔천 원. 키로에 칠, 팔천 원. 예, 예.
농어도 죽였어요.
어, 꽃게가 있네.
예, 꽃게요.
예, 예.
꽃게, 봄에 잘 사면, 잘 사시면은, 이 안이 꽉꽉 찼어요.
네. 예. 오.
그럼요. 키로에 오늘 이만 원.
이만 원, 키로에.
예, 예. 어, 맛있겠다.
요건 그냥 게 무침해 먹으면 좋겠네.
게 무쳐도 좋고, 쪄도 좋고, 이게 딴 데 가면은 육만 원 내지 육만 오천 원 달라고 그래요.
네네.
저희 집에서는 이만 원.
어, 이만 원.
달맛 때문에.
달맛 때문에. 자, 꽃게가 키로에 이만 원.
네. 예.
네네. 아유, 가격 좋습니다. 이거 무쳐 먹으면 좋잖아, 이거.
예. 쪄먹어도 좋지요.
아, 쪄 먹어도 좋고.
그럼요.
자, 전복. 네.
전복, 삼십 킬로그램 시세.
네.
이만, 삼만 오천 원 이상.
삼만 오천 원?
응. 삼만 오천 원, 삼만, 삼만 오천 원도 하고, 삼만 칠천 원도 하고, 그래요.
삼만 오천 원. 그럼 뭐야. 삼만 오천 원은 먹을,
아니, 이제, 우리 영업집은 삼만 오천 원씩 나가요, 사실.
어, 예.
근데, 뭐, 소비자 삼만 오천 원 드린 겁니다. 어, 예, 예.
아, 그래요?
영업, 영업집도 십 킬로그램 가지고 삼만 오천 원, 소비자가 일 킬로그램 가져가도 삼만 오천 원, 예, 예.
음. 음. 자, 요건 좀 더 크네.
요거요?
네.
요거는 이제 십이 미.
십이 미터짜리 사만 원.
요거 사만 원. 사만 원.
어, 요거는 조금씩 커지면서 가격이 올라가요.
사만 원.
그죠? 네, 요거, 요건 크네.
그렇죠, 그렇죠.
요건 커.
요거는 이제 오만 원.
오만 원.
예.
이거 특대네, 특대, 그럼.
예, 예.
어, 좋아.
어따, 그거 좋네.
요게 오만 원, 키로에 오만 원.
예.
네. 어, 좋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어, 송화수산 한번 가격 한번 알아봤어요. 네.
네, 저, 저도 할 얘기 있습니다.
네네.
아, Dalma 피디 보고 오신 분들이 가격도 싸고 맛있다고 해서 아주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네. 예. 예. <laughs> 예, 예.
예, 보람을 느낍니다. 예, 예,
오시면은 좀 신경 좀 써 주시고요.
예.
자, 송화수산 찍고, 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예.
자, 말자 입문에 한번 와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예, 가격 좀 한번 알아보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문어는 뭐 항상 돌문어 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네네. 돌문어 이만 오천 원.
네.
네네. 자, 그리고 이거 국산 낙지 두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이에요. 예. 다른 데 가시면은 뭐 한 마리 칠천 원씩 파는데 큰 사이즈예요.
어우, 사이즈가 크네. 예, 예. 예, 예. 예, 예.
보약이에요, 보약. 지금은
어우, 좋습니다. 사이즈. 자, 그리고 기절낙지
네, 오늘 일 킬로그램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예. 생겼죠?
예, 그런 건 두 마리, 큰 거 두 마리 오르겠네.
한 세 마리, 예, 예, 네 마리.
세 마리? 네네. 예, 갑오징어.
오늘 이거 살아있는 건데요.
어, 움직이네.
살았죠?
눈이 움직여.
살았어, 살았어. 눈, 눈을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어, 예, 예. 요거는
이거는 한 마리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씩. 네네. 자, 한치.
한치 이거 횟감은 오늘 안 되고, 한 마리 팔천 원.
네. 팔천 원. 자, 그리고 요 참가자미.
예. 이거 포항가자미인데요.
네네.
호시가자미라고도 하고, 예.
호시가자미. 예.
한 마리 만 원.
만 원. 사이즈 좋네.
좋아요.
자, 그리고 알배기 생태.
생태 오늘 한 마리 팔천 원 되겠습니다.
예. 예. 팔천 원. 어, 크네, 사이즈가.
예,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어, 커요.
예, 눈도 좋고, 예.
좋습니다. 예. 자, 여수병어.
오늘 횟감도 가능하고요.
어, 횟감 가능한 여수병어.
예, 예. 병어는 이제 이렇게 두께로 보셔야 돼.
두께로 봐야 되는구나.
예.
예, 예.
한 마리 오늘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예.
그리고 참조기 한
열여섯 마리인데, 예.
열여섯 마리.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네. 자, 그리고 요거는, 어, 국산 자반이네. 네네.
예, 저희는 항상 국산만 하잖아요.
아, 사이즈가 좋아.
국산 대짜.
대짜.
한 손에 만.
만 원. 자, 그리고 이 아구, 아구철이라면서요, 아구철.
예, 아구가 요즘에는 많이 저렴합니다.
예, 예.
요거 한 마리 보통 만 원씩 나가시면 돼요.
한 마리에 만 원.
예.
오, 사이즈 좋은데, 큰데. 자, 그리고 제주갈치.
요거는 오늘 한 팔백 그램 정도 나오는데요.
네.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네.
네네. 자, 이거 큰 거. 오지 나오는 거.
이제 일 킬로그램 이백 정도 나오는데요.
오, 크다.
오만 원.
오만 원. 네. 자, 이거 먹갈치는 더 크네.
그러니까 이거는 한 마리가 일 킬로그램 오백 이상이에요.
네네.
한 마리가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만 오천 원 가격.
삼만 오천 원.
예, 예.
그거는 먹갈치예요, 은갈치예요?
예, 먹갈치예요.
먹갈치예요.
예.
네. 자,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
자, 말잔에 팻말 한번 찍고요. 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전부 선화 코너지요.
많이들 오세요.
예, 예.
잘해드릴 거니까.
아, 잘해주신다고 우리 저 말자 이모가 약속하셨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 수산시장 활어 어패류 인터뷰하는 Dalma PD입니다. 싱싱하고 가격 좋은 수산물을 찾아 소비자 입장에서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평생 수산물 싸게 드시게끔 Dalma PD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